건이 안녕? 보리수는 어딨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혈압 치료, 나는 혈압약을 믿지 않는다. 오늘 11번째 읽기 날입니다. 오늘 주제는 약 없이 혈압을 낮추는 영양요법. 내일까지 이 주제로 할게요. 생명이 살아있는 음식을 먹어라. 우리가 먹는 대부분의 가공식품은 이미 생명력이 파괴된 음식이다. 그리고 질병에서 해방되려면 살아있는 음식의 양을 늘리고 죽은 음식을 줄여야 한다. 살아있는 음식은 위장에 머무는 시간이 짧고 대사 과정에 드는 에너지의 소모도 적다. 대표적인 것이 채소와 과일이다. 채소와 과일을 먹으면 그 안에 들어있던 효소가 나와서 소화 과정을 촉진시킨다. 그 영향으로 음식물이 위에 머무는 시간이 줄어들고 적은 에너지로도 소화가 된다. 그 결과 소화에 쓰일 에너지가 남고 그 에너지는 인체의 면역력을 높이고 자연치유력을 높이는 데 쓰이니 당연히 건강을 유지하고 질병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다. 과일은 음식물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우수하고 가장 순수하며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단 어떤 과일이든 신선하고 열에 익히지 않은 것을 먹어야 한다. 통조림 과일은 먹지 않는 것이 좋으며 햇빛에 말린 무화과, 자두, 파파야, 파인애플, 살구 등의 과일을 먹는 것은 좋다. 질산, 황과 같은 화학제로 말린 과일은 좋지 않다. 채소도 물론 신선하고 익히지 않은 것이어야 한다. 견과류와 씨는 과하지 않게 적정량을 먹어야 한다. 과일은 위에서 소화를 필요로 하지 않는 유일한 음식이다. 따라서 과일은 공복에 먹어야 좋고 다른 음식과 함께 먹거나 다른 음식을 먹은 후에 먹으면 좋지 않다. 체내 혈액은 약알칼리성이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혈액이 약알칼리성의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 식사가 산성일수록 문제는 커진다. 과일은 약알칼리성이고 인체의 산성 알칼리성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가장 큰 역할을 한다. 과일이 다른 음식과 섞이면 알칼리성인 과일은 즉시 산성으로 변한다. 이것은 위궤양을 비롯한 각종 위장병의 원인이 되고 위장 내의 모든 음식물을 부패시켜 피를 탁하게 하기 때문에 고혈압에도 나쁜 영향을 준다.
복합식품과 단순식품을 함께 먹어라. 과일을 제외하고 음식은 크게 복합식품과 단순식품으로 나뉜다. 복합식품은 단백질, 육류, 조류, 생선, 달걀, 유제품 등에 풍부하죠. 단백질과 탄수화물, 빵, 국수, 감자와 모든 곡류에 풍부한 탄수화물을 말하고, 단순식품은 채소와 샐러드를 말한다. 과일을 제외한 모든 음식물은 위장에 3시간 정도 머문다. 어떤 음식을 어떤 배합으로 먹느냐에 따라 그 시간은 2배, 심지어는 3배까지도 늘어나므로 식사를 할 때는 식품의 조합에 신경을 써야 한다. 우리 건이 거기서 뭐하니? 응, 응아하면서 그걸 뜯고 있었어? 어이구, 응아하는 곳이지. 그 집을 뜯으면 먹으면 뭐 몸에 유익한 게 아니라 했잖아, 엄마가. 응? 자, 복합식품이 단순식품보다 훨씬 더 많은 소화 에너지를 필요로 하므로 가장 나쁜 식품의 조합은 복합식품 플러스 복합식품이다. 예를 들어 스테이크 같은 단백질 식품과 감자나 빵 같은 탄수화물 식품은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다. 그 대신 채소나 샐러드를 같이 먹는다. 소화되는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단백질 식품과 탄수화물 식품이 서로 다른 소화 효소를 필요로 하는 것도 중요한 이유다. 단백질을 분해하는 데 사용되는 소화액은 산성이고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데 사용되는 소화액은 알칼리성이다. 산과 알칼리가 섞이면 물처럼 중화된다. 위 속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면 당연히 소화 속도가 느려지고 소화 시간은 연장될 수밖에 없으며 소화하고 흡수하는 데 에너지 소모가 커지게 된다. 몸에 독소가 쌓였다면 아침을 먹지 마라. 인체를 비롯한 생명체는 자연적인 신진대사의 결과로 독소라 불리는 노폐물을 남긴다. 산소를 태우고 나면 활성산소가 생기고 특히 음식물을 소화 흡수하고 나면 체내에는 일정량의 독소가 생긴다. 건강 상태나 생활양식, 영양섭취 정도에 상관없이 일정량의 독소가 언제나 존재한다. 인체가 건강하면 자연스럽게 자연치유력이 작동해 독소 처리가 기능이 좋다. 하지만 독소를 배출할 에너지가 충분하지 않거나 독소의 양이 인체가 처리할 수 있는 양 이상이거나 담당 장기의 기능이 약해지면 체내 조직에 누적된다. 독소가 쌓이는 장소에 따라 질병의 종류와 이름이 달라지는데 독소가 췌장에 자리 잡으면 당뇨의 원인이 될 수 있고 동맥 안에 쌓이면 고혈압, 심장병의 원인이 되고 장기에 지나치게 쌓이면 암이 생긴다. 내장벽에 쌓이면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나 대장염, 크론씨병이 나타나고 연결 조직에 쌓이면 통풍, 류머티즘, 관절염, 근육통, 루푸스의 원인이 된다. 아침 식사를 하면 소화 흡수를 위해 위나 소장으로 혈액이 집중되어 전날 먹은 저녁 식사의 배설 처리와 독소 제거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고 체내의 영양분과 독소가 지나치게 쌓여 몸에 부담을 준다. 그러면 고혈압 환자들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고혈압, 암과 같이 몸속 독소가 원인인 질병은 아침을 굶는 것이 좋은 치료라고 나는 생각한다. 하지만 아침 식사를 하는 것이 좋은지 거르는 것이 좋은지는 체질, 나이, 질병에 따라 다르다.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건강법은 없으니 자신의 몸에 적합한 아침 식사법을 찾길 바란다. 단 수험생과 성장기 아이, 체질이 약한 사람은 아침 식사를 꼭 해야 한다. 외식할 땐 골라 먹어라. 외식은 안 하는 편이 가장 좋지만 회식이나 연회처럼 어쩔 수 없이 외식을 할 수밖에 없을 때는 기름진 음식과 육류의 섭취량을 줄이고 채소나 과일을 많이 먹는 것이 좋다. 요즘엔 채식 위주의 음식점도 많이 생겼으니 외식을 같이 할 사람들에게 채식 음식점에 가자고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천연소금으로 짜지 않게 식사하라. 성인이 필요로 하는 나트륨의 양은 하루에 소금 5에서 6g 섭취하는 것으로 충분하다. 그런데 우리는 보통 하루에 10에서 15g의 소금을 섭취한다. 염분은 신체의 수분을 저장시켜 혈류량을 늘리고 이렇게 되면 심장이 더 많은 일을 하게 되어 혈압이 상승해 고혈압을 유발하게 된다. 우리가 섭취하는 염분 중 소금의 형태로 섭취하는 것은 불과 15%이며 나머지는 가공식품으로 75%를 섭취한다. 문제는 합성화학물질로 만든 식품은 고혈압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면역체계에 악영향을 끼치는 내분비 교란물질이라는 점이다. 내분비 교란물질은 환경 호르몬인 거 다 아시죠? 음식을 만들 때 염분의 양에 신경을 써야 하는데 염분의 섭취량을 제한하기란 만만치 않은 일이다. 하루에 20에서 30g의 소금을 먹던 사람이 하루에 6에서 8g으로 제한하면 음식이 싱거워서 입맛을 잃게 된다. 그러니 단번에 염분을 제한량까지 줄이려 하지 말고 서서히 감염식을 실행하는 것이 좋다. 이때 고혈압에 좋은 소금은 천연소금이다. 단 천연소금은 독이 있을 수 있으니 볶아서 곱게 갈아 사용한다. 최근에는 대나무에 넣고 가마에서 구운 죽염이 많은 인기를 끌고 있다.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점은 짠맛만 줄이면 된다는 잘못된 생각이다. 한의학적으로 고혈압은 오장육부와 경락의 이상에서 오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고혈압은 원인을 중심으로 네 가지 유형으로 구분되지만 고혈압과 관련이 깊은 장기인 심장과 신장을 중심으로는 크게 심장성 고혈압, 신장성 고혈압으로 나눈다. 심장성 고혈압은 스트레스나 화기가 아래로 하강이 안 되어 생기는 1형 고혈압, 신장성 고혈압은 과로나 노화로 인한 2형 고혈압이다. 심장성 고혈압에는 쓴맛이나 매운맛이 심장과 폐 기능에 좋은 역할을 함으로써 증상을 완화시키고, 신장성 고혈압에는 짠맛이나 신맛이 간장과 신장의 기능에 좋은 역할을 해 치료에 도움을 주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 즉 무조건 싱겁게 먹는 게 능사는 아니다. 단백질 보충은 식물성 단백질로 고혈압에는 좋은 단백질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 단백질은 혈관을 만드는 성분이다. 따라서 단백질을 보충하면 혈관이 튼튼해지고 신진대사도 원활해져 혈압에 탄력이 생긴다. 혈관에 탄력이 생긴다. 또한 좋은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벽이 건강해져 뇌졸중도 막고 혈압도 내려간다. 따라서 콩류에 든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해 단백질을 보충해주는 것이 고혈압에 도움이 된다. 육류나 생선 같은 동물성 단백질은 조금만 먹는 것이 좋다. 모든 육류에는 동물성 지방이 있다. 많은 양은 곤란하지만 적당한 양은 몸에 필요하다. 우리 민족은 동물성 식품을 일상적으로 먹은 적이 거의 없었다. 주로 쌀을 비롯한 농산물과 해산물, 다양한 발효식품을 먹고 살았다. 그러니 굳이 동물성 단백질로 우리 몸에 필요한 단백질을 보충하지 않아도 된다. 유제품 대신 식물성 두유를 마시고 치즈 대신 두부를 먹으면 혈압에 대한 걱정 없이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다. 채식으로 적정 체중을 유지하라. 고혈압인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권장 식단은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식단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식물성 식품 섭취를 늘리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일반적으로 채식주의자는 비채식주의자보다 혈압이 낮고 고혈압과 그 밖의 심혈관 질환 발생률도 낮다. 채소에는 일반적으로 칼륨, 복합탄수화물, 필수지방산, 섬유질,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C가 많고 포화지방과 정제탄수화물은 적어서 콜레스테롤과 혈압을 관리하는 데 바람직한 영향을 미친다. 특히 샐러리는 고혈압에 효과가 있는 권장식품이다. 시카고 대학 의료센터의 연구자들은 샐러리에서 성분이 혈압을 낮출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다. 실제로 혈압을 12에서 14% 정도 낮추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약 7% 낮추는 것으로 나타났다. 흰밥보다 약이 되는 현미밥을 먹어라. 반찬만 채식으로 바꿔 먹는다고 모든 게 해결되지 않는다. 주식인 밥도 철저히 가려서 먹어야 한다. 가장 멀리해야 하는 밥이 100% 도정을 한 쌀로 지은 흰밥이고 가장 가까이 두고 매끼 먹어야 하는 밥이 도정률 0%의 현미밥이다. 현미에는 여러 비타민과 미네랄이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필수 아미노산과 필수 지방산이 들어있다. 또한 피탄산, 페놀, 셀레늄, 비타민 E도 들어있어 산화를 방지하는 역할을 한다. 이들 영양소는 95% 이상 쌀겨와 쌀눈에 집중돼 있는데 도정하는 과정에서 모두 깎여나가니 백미에는 탄수화물만 있어 영양 부족의 원인이 된다는 말까지 나오는 것이다. 실제로 현미밥 한 그릇 이상의 영양을 얻기 위해서는 흰밥 19그릇을 먹어야 할 정도다. 현미가 좋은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 겉껍질에 질 좋은 섬유질이 그대로 간직돼 있어 만성변비나 숙변 제거, 성인병 예방에 좋기 때문이다. 건강의 원천 효소를 보충하라. 단백질은 화학작용을 통해 아미노산으로 분해된 뒤에 인체에 흡수된다. 이때 화학작용을 불러일으키는 매개 역할을 하는 것이 효소이다. 효소가 없어도 화학 반응은 일어나지만 효소가 없을 때와 반응 속도를 비교하면 100배, 많게는 1000배 이상 차이가 난다. 효소는 여러 장기에 배치되어 필요할 때 사용된다. 문제는 효소가 무제한으로 생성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예전에는 효소가 아미노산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아미노산을 만드는 단백질을 섭취하기만 하면 효소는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다고 믿었다. 그러나 효소 영양학이 발전하면서 한 사람이 일생 동안 만들어낼 수 있는 효소의 양은 한정되어 있으며 효소가 사라지면 생명도 다하게 된다는 사실을 밝혔다. 효소의 특징 중 하나는 평균 54도씨 온도 이상에서 파괴된다는 것이다. 따라서 지나치게 음식을 정제 조리하거나 전자레인지를 과다하게 사용하면 음식물의 효소가 파괴되어 도리어 해가 될 수 있다는 것이다. 효소는 크게 소화효소, 유지효소, 잠재효소로 나눌 수 있다. 소화효소는 음식물을 소화하기 위한 효소이고 유지효소는 몸을 만들고 병을 치료하며 걷거나 생각하는 등의 생명활동을 유지하는 효소이다. 그리고 두 가지 효소의 원료가 되는 것이 사람이 태어나면서 갖고 있는 잠재효소인데 이 잠재효소는 유한하다. 잠재효소가 유한하다는 것은 이를 낭비하면 생명이 단축될 수 있음을 의미한다. 수명은 효소의 사용에 따라 결정된다고도 말할 수 있다.
가장 중요한 효소는 아미노산. 효소는 뇌의 활동, 신경작용, 근육활동, 내장운동 등 인간 생명의 모든 작용에 관여하기 때문에 효소의 순조로운 생성과 활발한 작용 없이는 인체의 모든 기능이 정상으로 작용할 수 없다. 인체의 가장 중요한 효소는 아미노산이다. 아미노산은 신체를 구성하고 생명작용에 관계하는 단백질의 구성물질로 인체 세포의 주요한 구성요소다. 적혈구, 백혈구 등 혈액세포와 위, 간, 신장 등 주요 장기세포의 90%가 아미노산으로 만들어진다. 뼈의 90%가 콜라겐인데 이 역시 아미노산이며 이 외에도 뇌세포와 신경호르몬, 머리카락의 원료도 아미노산이다. 우리가 단백질을 섭취하면 4시간 정도에 걸쳐 분해되어 아미노산으로 바뀌는데 이 아미노산의 종류는 20가지이고 이 아미노산은 장에서 흡수돼 혈액과 세포 재생에 사용된다. 필수 아미노산이 8가지, 비필수 아미노산이 12가지다. 필수 아미노산은 음식을 통해 반드시 섭취해야 하며 이를 우리 몸에서 요구하는 비율대로 섭취하면 비필수 아미노산은 자동으로 우리 몸 안에서 합성되어 만들어진다. 가장 효율적인 효소 섭취 방법은 효소가 풍부한 채소나 과일을 날로 섭취하고 김치, 된장, 식혜 등의 발효식품을 섭취하고 싹이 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다. 식물은 싹이 날 때 가장 많은 효소를 함유하기 때문이다. 충분한 물 섭취로 체액을 정화하라. 세포가 살아가고 활동하는 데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물이다. 인체를 이루는 가장 작은 단위의 세포는 물을 이용해 생명을 유지하고 있다. 따라서 최적의 건강과 균형을 위해 우리는 언제나 완전한 물을 공급받아야 한다. 순수한 물과 천연자원에 들어있는 살아있고 활성화된 원소야말로 우리 건강을 지배하는 요인이다. 물을 마신 후 30초가 지나면 혈액에 도달하고 1분이 지나면 뇌조직과 생식기에, 10분이 지나면 피부에, 20분이 지나면 간, 심장, 신장 등 각종 장기에 영향을 미친다. 그리고 이 물은 대소변, 땀, 수분 형태로 다시 밖으로 나온다. 이처럼 물은 인체를 돌고 돌면서 순환하는 체액의 상태나 조건 등 전반적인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핵심 요소다. 따라서 그 사람의 건강은 매일 마시는 물의 양과 질에 좌우된다. 충분한 물의 양과 높은 질이 결국 몸의 세포, 조직, 기관들의 생화학적 반응을 결정하기 때문이다.
물을 자주 마셔야 건강에 좋다고 해서 갑자기 많은 양의 물을 마시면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된다. 갑작스럽게 세포에 많은 양의 수분을 공급하면 불균형이 일어나기 때문이다. 또 식사 중에는 되도록 물을 마시지 않는 것이 좋다. 식사 중에 물을 마시면 분비된 소화 효소뿐만 아니라 음식물에 들어있는 효소의 강도와 효과가 희석된다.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것이 좋고 특히 겨울에는 냉수를 반드시 피해야 하며 여름이라 해도 냉수보다는 상온의 물을 마시는 편이 좋다. 사람의 체내에서 효소가 가장 활성화되는 온도는 체온이 36에서 40도씨 일대이기 때문이다. 식사도 제대로 하는 법이 있듯이 물도 마시는 법이 있다. 물을 적당히 시간대를 고려해 섭취해 주는 것이 좋다. 고혈압에 좋은 물 음용법. 너무 뜨겁거나 차가운 물은 피하고 상온의 물을 마신다. 더운 여름이라도 냉수보다는 상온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다. 성인의 경우 하루에 1500에서 3000ml, 고령자는 적어도 하루에 1000ml의 물을 마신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을 500에서 750ml 마신다. 점심 식사 1시간 전에 미지근한 물을 500ml 마신다. 저녁 식사 1시간 전에 미지근한 물을 500ml 마신다. 되도록 식사 중에는 물을 마시지 않되 정 먹어야 한다면 한 컵 정도는 괜찮다. 여기서 한 컵은 200ml입니다. 물의 양을 갑자기 늘리면 세포에 수분이 과다하게 공급돼 오히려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천천히 조금씩 물의 양을 늘리도록 한다. 오늘 본문은 여기까지입니다. 잘 들으셨어요, 여러분? 오늘 내용이 좀 길어요. 자,
갈수록
우리 보리수 엄마 옆을 맴돌고 있고 우리 건이는
내 키가
누워서 잠자려고 품 잡고 있네요.
출조사 말씀 드렸고요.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여러분.
의견을 보내주셨어요. 김정숙 씨가
평화롭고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꼭 휴가를
제가 읽는 중에 발음이 꼬여가지고 불명확한 발음이 있다면 다시 들으시면서 앞뒤
놈들한테 가는 건지 이정훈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제나 태양,
내용으로 유추하고 이해하시기 <laughs> 바랍니다.
김정숙 씨
핸드폰을 들고 우리 보리수와 건이를 찍으면서 읽다 보니 제가 본문을 놓치거나 발음이 약간 꼬이기도 하는데 본문은 빠뜨리지 않고 다 읽고 있어요.
이렇게 정말 없게 만든
여러분 평화로운 날 되세요. 건이와 보리수도 안녕.
출조사의.